안녕하세요. 안녕한 한 끼의 제프입니다. 날이 많이 추워졌죠? 이럴 때일수록 가족들의 건강을 잘 챙겨야겠어요. 초겨울이면 친정엄마가 자주 만들어주셨던 손두부가 생각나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콩을 씻을 때 위에 뜨는 못난이 콩들은 골라내주세요. 이런 콩들이 들어가면 두부가 맛이 없어져요. 하룻밤 그대로 불려주세요. 콩 불린 물은 버리지 말고 그대로 사용하세요. 착즙기가 없는 분들은 불린 콩에 두세 배의 물을 넣고 믹서기에 곱게 갈아 면주머니로 짜서 만들면 됩니다. 식물성 단백질의 최고봉인 서리태는 중성 지방이 쌓이는 걸 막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이소플라본이 풍부해 유방암, 자궁암 같은 여성질환에 좋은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보통은 두부 만들 때 간수를 넣는데 요즘은 간수를 구하기도 어렵고 또 몸에 좋지 않다고 해서 식초와 소금으로 염천물을 만들어 사용했어요. 끓어오를 때 들기름을 한 큰술 넣어주면 넘치는 것도 방지하고 고소하니 맛있답니다. 자, 이제부터 부드럽고 고소한 두부 만들기 비법을 알려드릴게요. 비법은 바로 간수를 넣는 방법이에요. 천천히 여러 번에 나누어서 조금씩 넣어야 해요. 절대 한 번에 다 넣으면 안 돼요. 몽글몽글 두부가 되어가네요. 너무 신기하죠? 이 상태에서 양념장 얹어 먹으면 정말 부드럽고 맛있는 순두부가 되는 거예요. 두부틀이 없어서 그냥 치즈 만들 때처럼 보자기에 싸서 수분을 뺄 거예요. 물을 빼고 다시 한번 모양을 잡아주세요.
사각틀에 넣어서 만든 두부보다 동글동글하니 자연스럽고 아주 예쁘죠? 아주 부드럽고 곱게 잘 만들어졌네요. 따로 조리하지 말고 그냥 드세요. 너무 고소하고 맛있어요.
두부 비린 맛이 하나도 없고 푸딩 같아요, 약간.